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교주가 그 경찰과장이 많이 도와줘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. 네, 이것을 더스팟 그리고 시사포커스 이 기자팀이 이 문제에 대해서 이 녹취를 공개를 했단 말이죠. 그러면은 이 경찰과장이 과연 누구인가, 이러한 부분들이 밝혀져야 한다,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동안 이 JTBC에서 보면은 한 뇌성마비 20대 여성에 대해서 성추행 의혹이 계속 불거져 나왔습니다. 그리고 급기야 이제 경찰에서 이 조사를 하는 그러한 상황까지 전개가 됐는데, 그 당시에 이제 뭐 각서라든지 뭐가 문제가 돼가지고 그 수사가 끝을 보지 못한 그러한 정황이 있었는데, 여기에 대해서 시사포커스 더스팟에서 그 경찰과장이 많이 도와준다라는 이러한 이 교주의 음성이 공개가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진상조사가 이루어져야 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시 시점에 조사를 누가 했고, 그리고 당시에 경찰 과장이 누구인가 라는 부분을 가지고 추적을 하지 않으면 안 될 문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상위 경찰 조직이라든지 또는 뭐 공수처가 나선다든지 국가수사본부가 나선다든지 적합한 이 법적으로 검토했을 때 가장 적합한 기관이 나서가지고 문제 해결을 하고 진상조사를 반드시 해야 한다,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뭐 이 교주가 괜히 그냥 이런 발언을 하진 않았겠죠. 그리고 보면은 당시에 그 녹취록에서는 이 교주의 그 측근으로 추정되는 또는 지지자들로 추정되는 사람들, 아주 핵심 멤버들로 추정되는 사람들과의 대화이기 때문에 이것이 진실일 가능성이 높죠. 본인이 직접 얘기한 거고, 그리고 이제 진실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, 이렇게 분석이 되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끊임없이 관심을 갖고 계속해서 경찰 과장에 대한 진상조사를 촉구해야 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지금 대학교의 이 논문 문제, 논문 위조범, 연구보고서에 대한 위조범, 이것도 지금 끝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수사가 이루어져야 되고 반드시 그 문제를 밝혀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문제가 세상에 공개되고 그리고 제2의, 제3의 그러한 사건들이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논문 위조범, 연구보고서 위조범에 대해서도 철저한 관심의 끈을 우리가 놓아서는 안 된다, 이렇게 보여지고요. 그리고 이 경찰과장이 많이 도와준다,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관심을 놓아서는 안 된다. 그리고 계속해서 진상조사를 촉구해야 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